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아, 달골됐잖아. 많은 사람의 어깨가 축 처진 이유, 바로 어깨 질환 때문. 어깨는 우리 몸에서 360도 회전이 가능한 유일한 관절로 운동 범위가 넓기 때문에 통증에 노출되기 쉬운데, 이런 어깨 통증을 불러오는 질환은 다양하다고? 톡톡 건강 토크, 이번 시간에는 어깨 질환 가운데에서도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에 대해 알아본다.
네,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들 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 곳곳에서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마련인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어깨 질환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이기도 한데요.
네.
그래서 노화가 빨리 찾아오기도 합니다.
네.
오늘 톡톡 건강 토크에서는 중장년층과 노년층을 괴롭히는 어깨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든든한 병원 방훈호 원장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 그 몸 가운데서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가 바로 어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많은 각종 질환에 노출되기도 쉬운데요. 먼저 3분 브리핑을 통해서 대표적인 어깨 질환이죠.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이란 어떤 질환이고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지 함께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부탁드리죠.
네. 예. <clears throat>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깨가 한 번씩 불편감을 느끼거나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병원에 찾아오셔가지고 어깨가 아프셔서 오셨을 때 제가 한 번씩 보여드리는 사진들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왼쪽 편에는 아주 멋있는 영화배우 두 분이 계십니다. 저분들은 젊은 시절에 운동을 많이 하셔서 아주 건강하고 우람한 어깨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분들도 나이가 드시면서 주름살이 늘면서 흰머리가 늘어나면서 어깨에 인대가 점점 약해지고 파열이 되어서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진단을 받고 한날 같은 병원에서 같은 의사한테서 회전근개 파열 봉합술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건강한 어깨를 젊은 시절에 가지고 계시다 하더라도 나이가 드시고 어떠한 외상을 당하시다 보면 어깨가 손상이 되고 수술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 어깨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아프시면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 꼭 병원을 찾으셔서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부터 회전근개 파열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오십견이란 무엇인지 한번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회전근개, 이 말을 이제 최근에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깨를 싸고 있는 네 개의 힘줄이 있습니다. 그 힘줄이 극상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이 있는데 이 네 개의 힘줄이 어깨를 잘 둘러싸서 우리 어깨는 360도 정도의 가장 많은 회전을 할 수 있는 관절이 됩니다. 그런데 이 인대가 어떠한 외상에 의해서라든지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파열이 돼서 통증을 느끼게 되고 힘이 떨어지게 되면 그거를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오십견은 회전근개 파열과 다르게 어떠한 구조물이 파열되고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관절낭 주머니가 있는데 그 주머니가 염증에 의해서 두꺼워지고 쪼그라들면서 아주 심한 관절 운동 제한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오십견, 우리가 보통 다른 말로 동결견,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이 우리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이 발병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회전근개 파열은 우리가 어깨의 만성 관절통의 가장 많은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근 7년 사이에는 73%라는 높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편에 표를 보시면 회전근개 파열은 2013년도에는 50만 명 정도의 환자 수가 있으셨다면 2016년도에는 64만 명 정도의 급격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견도 전체 인구의 약 2%에 달할 만큼 높은 환자 수가 있는데, 이 오십견도 2013년도에는 회전근개 파열보다 더 많은 74만 명, 그리고 2016년도에도 74만 명 정도의 높은 환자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환자들이 어깨 때문에 통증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어깨 통증을 호소하고 계신데요.
네.
사실 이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 증상이 비슷해서 참 많은 분들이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을 구별할 수 있는 증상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보통 어깨가 아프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잘 구별하기가 힘든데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파열 때문에 먼저 어깨 통증이 생기고 파열된 인대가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그 인대의 근력 약화가 생깁니다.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이 팔을 잘 올라가지 않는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어깨 결림, 그리고 어깨 아래쪽에 있는 팔이 삼각근 부위의 통증, 그리고 누워있으면 더 심한 통증, 그리고 간혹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견은 회전근개 파열과 다른 점을 찾으려면 더 심한 운동 제한, 그러니까 팔이 더 잘 안 움직여지고 잘 안 돌아가고, 또 더 심한 동통, 통증이 오히려 더 회전근개 파열보다 더 심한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밤에 야간통이 심하기 때문에 수면 장애가 심하게 오게 되고 더 심해지면 우울증까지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심한 운동 장애 때문에 우리가 흔히 머리카락을 빗질하는 거라든지 머리 감기, 그래 선반 위에 물건을 잡는 그런 운동 제한이 심한 것이 오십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오십견과 회전근개 지금도 얼핏 들으셨지만 정확하게 구별하기 어려운데요. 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두 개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아프냐고 물으신다면 오십견이 더 많이 아프십니다. 그리고 운동 제한이 어느 것이 더 팔이 안 움직여지냐고 물으신다면 오십견이 더 팔이 안 움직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증 유발하는 자세도 틀린데 회전근개 파열은 파열된 4개 인대 중에서 그 파열된 인대를 사용할 때만 통증을 유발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오십견은 인대와 상관없이 모든 방향으로 통증이 있기 때문에 더 심한 통증을 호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력 약화는 파열된 인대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에서는 근력 약화가 동반이 되고 오십견에서는 동반이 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것만 잘 알고 계셔도 자기가 오십견인지 회전근개 파열인지 어느 정도의 예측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 사실 늘 뭐 비슷하니까 구별이 안 됐었는데 표로 보니까 원장님 구별이 좀 잘 되네요. 근데 사실 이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은 이 뭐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나이 탓만으로 생긴 건 아닌 것 같고요. 또 다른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앓게 되는 걸까요?
예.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도 퇴행성, 나이 때문에 생기는 것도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른 원인을 한번 살펴보면은 회전근개 파열은 보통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40, 50대 이상에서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으로 오는 경우가 참 많고요.
네.
그 말고도 다른 걸 찾으면은 어깨에 지나친 사용, 그러니까 젊은 나이에서도 팔을 들고 일을 하는 작업을 많이 하시는, 반복된 노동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무거운 상자, 무거운 물건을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회전근개 파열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여가 활동을 위해서 어깨를 많이 사용하는 스포츠 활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배드민턴이라든지 앞에 그리시 보시면 골프, 수영과 같은 운동을 통해서도 외상에 의해서 회전근개 파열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오십견은 주로 가벼운 외상에서 많이 오는데요. 예를 들면은 지나가다가 한번 쿵 넘어져서 타박상을 한번 입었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잘못 삐었다든지 이런 경우에 통증이 있어서 잘 움직이지 않으면 오십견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퇴행성으로도 관절을 싸고 있는 주머니가 약해져서 관절 주머니에서 염증이 생기면서 관절 주머니가 작아지게 되면 오십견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평소에 좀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평소에 운동으로 관절이나 건강 관리를 하시거든요. 근데 요즘 어깨가 아파서 운동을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저랑 매일 고민을 하곤 하는데 이 굳어진 어깨는 운동으로 풀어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쉬는 게 좋을까요?
예, 맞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어느 병원에 갔더니 어떤 주변의 말씀을 듣어보니까 아프니까 사용하지 마라. 그리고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를 듣고 정말 한 달 동안 정말 가만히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 굳은 어깨가 더 많이 굳어서 야간통이 더 심해지고 수면장애가 더 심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어진 어깨는 무조건 관절 운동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셔야 통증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을 구별할 수 있는 증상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사실 우리 같은 일반인이 그 증상을 정확히 구별해내는 게 또 쉽지는 않은 일일 것 같습니다. 병원에 가봐서 이제 정확한 진단을 받아봐야 될 텐데, 원장님 어떻습니까? 그 엑스레이만 찍어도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다, 오십견이다, 이게 구분이 가능한가요?
네. 아직 엑스레이만으로 진단을 하기는 좀 어렵고요.
네.
엑스레이 말고 다른 초음파와 MRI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어깨가 아프셔서 병원을 가게 되면 대부분 먼저 다른 관절염, 다른 질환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단순 방사선 촬영 엑스레이를 촬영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진을 보시면은 엑스레이를 찍어 보시면은 어깨뼈 우리가 제일 위쪽 부분이 이렇게 하얗게 된 부분이 있습니다. 요 뼈를 우리가 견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뼈 아래쪽으로 살짝 튀어나온 요 자리를 우리가 견봉하 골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그리고 여기에 이쪽 아래쪽에 튀어나온 부분을 상완골 대결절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울퉁불퉁한 면이 있으면 전문의들은 보통 회전근개 파열을 먼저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게 의심이 되고 환자분들이 팔에 근력 약화가 동반되고 증상이 회전근개 파열과 증상이 일치가 된다면 다음에는 초음파나 MRI 촬영을 해서 정밀 진단을 하게 됩니다. 초음파에서 검사를 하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초음파에서 인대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하얗게 보이게 되고 인대가 파열돼서 없어진 부위는 이렇게 검게 진하게 보이는 부분을 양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RI 촬영을 하시면 MRI에서는 인대가 있어야 될 부분은 이런 검은 부분이 진하게 있어야 되는데 파열돼서 퇴축이 되고 안으로 말려 들어간 경우에는 이렇게 하얀 부분이 빈 공간이 보이게 되는 것을 보고 병원에서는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오십견 진단은 보통 환자분 오시면 엑스레이를 찍어서는 전혀 구별이 되질 않고요. 초음파와 MRI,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오십견이 의심이 되면 초음파와 MRI를 통해서 진단을 하게 되는데, 보통 초음파와 MRI를 찍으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액와 부위, 우리가 겨드랑이 아래쪽 부분에 관절을 싸고 있는 막의 두께를 재면 보통 1.5mm 정도보다 더 얇거나 그 정도가 되는 게 정상인데, 오십견이 되신 분들은 그 두께가 3mm, 5mm, 심하게는 6, 7mm까지 두꺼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R에서도 마찬가지로 검게 보이는 이 부위가 관절막, 관절낭인데 이것이 이거보다 훨씬 더 얇아야 되는데 두꺼워져 있는 것을 보고 오십견이라 진단을 내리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대표적인 어깨 질환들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이제 본격적인 치료에 대해서 궁금해집니다.
네.
먼저 원장님, 회전근개 파열은 어떻게 치료하면 나을 수 있을까요?
네.
예, 회전근개 파열은 가장 중요한 것이 파열 정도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회전근개 전체 두께 중에서 50% 이하, 예를 들면 10%, 20% 파열만 되면은 절대로 수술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파열이 됐을 경우에는 3개월 정도 이상의 보존적 치료를 통해서 꾸준히 치료를 하시면 거의 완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보존적 치료를 하면 보통 소염제라든지 근육이완제라든지 그런 약물을 치료와 그리고 어깨에 스테로이드가 들어가 있는 주사를 치료를 하고, 그렇게 되면 보통 염증이 사라지고 통증이 좀 소실이 되고 나면 운동치료, 특히 자가운동 치료를 꾸준히 하셔서 혼자서 열심히 운동을 하시면 회전근개 50% 이하의 부분 파열은 거의 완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50% 이상의 파열되거나 완전히 다 파열되신 분들은 보존적 치료를 하면 약이 들어가는 순간과 약을 드시고 있는 순간에만 통증이 줄어들지 그 통증이 다시 재발하고 파열된 부분이 더 많이 파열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꼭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데, 수술하는 방법은 예전에는 절개를 통해서 많이 수술을 했지만 최근에는 0.5cm 정도의 작은 구멍을 통해서 관절 내시경을 넣어서 인대를 봉합하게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면 여기는 정상적으로 인대가 잘 붙어 있는 사진이고요. 여기에 타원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붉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인대가 파열돼서 안쪽으로 조금 당겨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가 잠김 나사라고 실이 달려있는 잠김 나사를 사용해서 그 실을 인대에 꾸매서 뼈에 고정을 하는 관절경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례를 먼저 보겠습니다. 사례는 아까 MR에서 보시다시피 동그라미가 쳐진 부위는 인대가 없는 부위입니다. 이렇게 떨어진 부위가 있는데 이것을 회전근개를 관절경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을 하면 인대가 검은색으로 잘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뼈 아래쪽에 하얗게 조금 이렇게 보이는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던 잠김 나사라고 하는 건데, 이 나사를 이용해서 인대를 봉합을 하고 나면 이러한 모양이 되고 나중에는 정상 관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대가 모든 사람이 다 인대를 봉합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인대를 파열이 됐으면 빠른 시간 내에 수술을 하고 재활을 해야 되는데, 그림에서 보시면 이렇게 검게 보이는 부분은 인대가 정상이고 여기는 아까처럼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길게 있습니다. 여기는 인대가 전혀 다 파열이 돼서 퇴축이 되고 지방 변성이 돼서 광범위하게 인대가 파열된 MRI 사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무릎이나 고관절에서 시행하는 것처럼 역행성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 수술은 보통 절개를 전신마취 하에 절개를 해서 수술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보통 관절 내시경보다 좀 더 많은 시간과 좀 더 많은 회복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렇게 인대가 안으로 많이 말려 들어가서 광범위 인대 파열이 되기 전에 수술적 내시경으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원장님의 설명을 들어보니까요. 회전근개 파열은 약물 치료도 하고 주사 치료도 하고 또 심하면 수술까지 할 수 있는데 이 오십견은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냥 두면 저절로 낫는다고 하던데 이것도 질환인데 과연 두면 나을까요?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은가요?
아, 네, 맞습니다. 오십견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가만히 놔두면 저절로 해결할 수 있는 자가 치유가 될 수 있는 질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정말 깁니다. 보통 오십견이 저절로 낫는 데 걸리는 그 기간은 보통 1년 반 가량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더 야간통이 심하고 수면장애가 오고 심하면 우울증까지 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오십견도 병원에 가셔서 일찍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빠른 시간에 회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 치료를 받는 게 좀 더 나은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견 치료를 보시면은 오십견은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수술이 먼저가 절대로 아닙니다. 오십견은 처음부터 3개월까지는 무조건 보존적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와 그리고 체외 충격파와 운동 치료를 하면 수술적 치료를 하지 않고 대부분이 3개월 안에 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약을 드시고 주사를 맞고 운동만 하시면 오십견은 3개월 안에 나을 수 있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보통 관절낭 주머니가 너무 많이 두꺼워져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질환, 당뇨병과 갑상선 질환과 같은 다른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치료를 해도 호전이 되지 않고 계속 악화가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맹똑같이 관절낭 이완술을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수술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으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운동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운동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 말씀을 드리면 운동은 하루에 4번, 4가지 동작을 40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4, 4, 4를 하면 되는데 하루에 4번은 아침, 점심, 저녁, 주무시기 전, 그리고 한번 하시면 약 한 10분씩 해서 하루에 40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손을 깍지를 끼고 머리 위로 올리는 전방 거상 운동, 그리고 양 손가락을 깍지를 끼고 책상이나 의자에 대고 허리를 숙이는 전방 경사 운동, 그리고 우리가 보통 손을 등 뒤로 해서 손을 올리는 등 뒤 내회전 운동, 그리고 상체를 교차하는 상체 교차 운동, 이 네 가지를 하루에 한 번만 하시면 되지 않고 꼭 하루에 4번, 그리고 40분 정도 네 가지 운동을 하시면 수술까지 가지 않고 완치할 수 있는 경우가 참 많으니 꼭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4번 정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네요, 원장님.
예, 맞습니다.
근데 이런 운동 치료도 좋지만 이 운동 치료를 안 될 때 이제 수술적인 부분도 앞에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헷갈리는 게 오십견이 또 수술이 먼저는 꼭 아니다라고 하셨는데 제가 생각해보면 반대로 수술이 또 시급한 경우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우리가 환자들이 오셔서 아, 이게 파열이 됐다, 오십견이다, 꼭 수술을 해야 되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근데 수술이 절대로 처음부터가 아닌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회전근개 파열이 50%보다 더 작은 경우는 수술적 치료가 먼저가 아니고, 오십견도 처음부터 수술적 치료가 아니고 이 두 가지는 꼭 보존적 치료, 약물 치료, 주사 치료, 운동 치료를 하시면 많은 분 7, 80% 이상이 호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보존적 치료를 먼저 해보는 게 좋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없을 때 수술을 하셔도 절대 늦지 않기 때문에 보존적 치료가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수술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는 아까 좀 말씀드렸다시피 회전근개 파열이 50% 이하 파열되는 경우와 오십견에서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 그리고 50% 이상의 회전근개 파열된 경우, 그리고 완전 회전근개 파열이 된 경우에는 최대한 빨리 수술을 해야 그리고 가능한 한 빠른 시간에 정상 어깨를 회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수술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전근개 파열을 병원 측에서 수술을 하자고 했는데도 계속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크게 5가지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회전근개 파열을 수술했음에도 불구하고 재파열되는 경우, 다시 말해서 수술 후에 보조기를 잘 착용하고 계셔야 되는데 일찍 보조기를 착용하지 않고 빨리 일상생활을 복귀하셔서 운동이라든지 일을 해버리시면 재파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재활을 열심히 하지 않으시면 강직이 되어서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꾸준한 운동치료를 하시면 통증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동반질환, 오십견, 이두박근염, 견봉, 쇄골 관절염, 그리고 석회화 건염과 같은 다른 질환이 있는데 인대 파열 수술만으로 해놓으면 다른 질환 때문에 어깨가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같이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깨가 아플 때는 경추 질환이 있을 경우에도 어깨에 통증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 경추 질환을 의료진에서 놓쳤을 경우에는 수술을 참 잘 되었다 하더라도 경추 질환이 치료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통증이 지속되기 때문에 꼭 경추 질환 여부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회전근개 파열이 너무 많이 진행되어서 수술을 했는데 그러면 이게 진행이 되고 더 안 좋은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회전근개 파열 봉합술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행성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깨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그 치료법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원장님 마지막으로 그 어깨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평소 어떤 노력들을 좀 해야 되는지 시청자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어깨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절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관절 중에 하나고 유일하게 360도까지 돌아가는 유일한 관절입니다. 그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통 스포츠 활동을 하기 전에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셔서 인대가 파열되는 그런 것을 예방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정기적으로 근력 운동을 하셔서 스포츠로 인한 어깨 힘줄 손상을 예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병원을 치료를 받게 된 경우에는 어깨 사용을 최대한 줄이고 그리고 완치가 힘드시기 때문에 치료 기간을 넉넉히 잡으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올바른 자세로 생활하고 노화를 방지하시고 사무직 등 여러 가지 일을 하실 때도 업무 도중에도 어깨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셔서 평소에 어깨 노화를 방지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집에 가실 때 꼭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오십견 절대 먼저 수술이 아니고요. 보존적 치료가 우선이고 스트레칭만 하셔도 병원 가지 않으셔도 나을 수 있는 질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회전근개 파열, 파열 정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50%가 넘지 않다면 수술하지 않으셔도 되고, 파열 정도가 50% 이상 넘으셨다면 요즘에는 관절 내시경이라는 좋은 수술 기술과 뛰어난 의료진들이 있기 때문에 수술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많은 분들이 어깨 통증을 나이가 들면 생기는 당연한 증상으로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치하게 되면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삶의 질마저 떨어뜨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나타나면 하루빨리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든든한 병원 방훈호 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김철원 씨, 이지연 씨 두 분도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